자, 이어서 313페이지에 있는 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는 생물 다양성의 감소 원인에 따라 영향을 받은 생물 종의 비율을, 그리고 나는 서식지를 분할하기 전과 후 생물종 A에서 E의 개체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 그래프부터 먼저 살펴보면요. 서식지 파괴, 외래생물, 오염, 남획, 질병을 이렇게 순서대로 주고요. 영향을 받은 생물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를 물어봤는데 서식지 단편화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게 확인이 되죠. 지금 거의 80% 가까이 영향을 받았다라고 데이터상으로 나오게 되고요. 지금 나 같은 경우에는요. 전체 개체수가 지금 원래 20, 20, 20, 20, 20 이렇게 총 100개의 이 지금 여기서는 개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분할을 하고 나니까 지금 15로 줄어든 게 4개의 종이고요. 심지어 종 C 같은 경우에는 사라져 버렸습니다. 0입니다. 0. 자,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보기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가에서 생물 다양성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은 서식지 파괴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나에서 종 A의 상대 밀도는 서식지 분할 전보다 분할 후가 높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만약 서식지 분할 전의 경우에는요, 전체 개체수는 총 100 개체죠. 그 중에서 우리가 지금 말하는 건 종 A의 상대 밀도입니다. 그럼 A가 차지하고 있는 거니까 전체 100 중에 20개가 되겠고요. 이걸 퍼센트로 나타내면 20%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분할 후가 되니까요. 전체 개체수 해봤자 지금 60 개체고요. 이 중에서 15개 개체가 존재하니까 여기서도 100을 곱하면 퍼센트로 나오겠죠. 자, 그러면 4분의 1이 나왔으니까 25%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나에서 종 A의 상대 밀도는 분할 전보다 후가 높다. 자, 맞고 그 다음 디귿 한번 살펴볼게요. 서식지 분할 후, 지금 나에서 서식지 분할 후 개체수는 감소했지만 생물 종의 수는 변했죠. 처음에 5개의 종이 있었는데 4개의 종으로 감소됐으니까 이 문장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정답은 기역과 니은 3번이 되고요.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질문 들어온 문제 중에 마지막 문제입니다. 13번 문제고요. 완자 317페이지에 있는 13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물의 서식지가 소규모로 분할되면서 일어나는 서식지의 변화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규모의 서식지가 소규모로 분화할 경우 서식지 중앙과 가장자리 중에서 생물 다양성이 더 급격하게 감소하는 곳을 쓰래요. 그럼 당연히 서식지 중앙이죠. 자, 이렇게 단편화가 되게 되면 서식지 중앙의 면적 자체도 감소를 할 거고요. 이 가장자리 면적은 더 늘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잘린 부분 양끝도 가장자리가 돼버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장자리보다도 중심부의 생물 다양성은 더더욱 급격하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더 추가적인 질문 있는 학생들은 선생님 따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이제 2학년 2학기 마지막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 기본적인 것부터 여러분들이 좀 잘 챙겨서 시험을 쳤으면 좋겠습니다. 개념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려운 문제를 너무 막 대비를 한다고 너무 기본을 놓치고 가는 게 아닐까 하는 게 선생님 항상 걱정이거든요. 그래서 내신 시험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 걸 이해하고 있는지 정도를 평가할 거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어려운 문제가 많이 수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상위권 친구들을 이제 또 위해서 선생님이 또 어려운 문제를 아예 내지 않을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선생님 수업을 들었고 그 수업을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시험을 쳤을 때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난이도로 출제를 하니까요. 너무 어려운 문제에 남은 시간을 쏟아내기보다는 기본적인 개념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손으로 쓸 수 있는 정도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선생님의 부탁사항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부교재까지 일단 문제풀이는 마쳤고요. 다음 학기 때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생투를 선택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생투 수업 시간에 만나고요. 생투를 선택하지 않았던 친구들은 이제 다른 영역을 선택한 친구들은 그 과목들 열심히 공부해서 3학년 때는 여러분들이 좀 더 성장한 모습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직 뭐 수업이 완전 종료된 건 아니고요. 시험을 마무리하고 이후에는 여러분들 또 학생부 관련해서 선생님하고 논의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마무리 잘 해봅시다. 이상입니다.